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합니다.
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어디인들 이 내 몸 둘 곳이 없으리. 아우 해가 저문다고 울 터야 그리워 내가 갔더냐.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님이 쉬어가리라. 바람아 불어라 이내 몸을 날려주마. 하늘아 구름아 내 몹시 떠나가련다. 해가 지고 달이 뜨고 그 아래 내가 숨쉬리. 어디인들 이 내 몸 둘 곳이 없으리. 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 터이다. 친구를 사랑하리라. 나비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련다. 바람아 불어라 이내 몸을 날려주마. 하늘아 구름아 내 몹시 떠나가련다.
자, 8번 teach count로 slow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 가트, 2, 가트, 3, 가트, 4, 가트, 다섯, 여섯, 하나, 둘. 1, 가트, 2, 가트, 다섯, 여섯, 하나, 둘. 1, 가트, 2, 가트, 다섯, 여섯, 하나, 둘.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 가트, 2, 가트, 3, 가트, 4, 가트, 다섯, 여섯, 하나, 둘. 1, 가트, 2, 가트, 다섯, 여섯, 하나, 둘. 1, 가트, 2, 가트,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teach counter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three, 카트, four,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three, 카트, four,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three, 카트, four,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three, 카트, four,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안녕하세요. 사당동 엄지댄스TV 엄지용.
네, 안녕하세요. 김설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날이에요.
네.
상급 바레이션 지르박 스텝에 여러분들한테 저희들이 거꾸로 했었어요. 설아 원장님, 그죠?
네.
10번, 9번. 자, 오늘은 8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인트로 영상 보셔서 알겠습니다만은 굉장히 여자분들 잘못하면 괴로워해요. 괴로워하죠. 그래서 커트 동작인데 굉장히 남자들은 재밌어하고,
여성분들도 재밌어 하세요.
재밌어 하는데 타이밍이 잘못 맞추면 여자들 힘들어합니다.
네. 그럼요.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그래서 엄청나게 정말로 경쾌할 정도로 음악의 비트에 맞춰서 너무너무 재밌어요, 커트가.
네네.
자, 그래서 네.
근데 요 스텝을 하고 나면 왠지 꼭 미니 롤러스케이트를 타는 느낌.
아, 미니 롤러스케이트. 롤러스케이트?
롤러스케이트.
롤러스케이트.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상급 바레이션 오늘 세 번째 시간에 8번 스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에 여러분들 잘 보이게끔 일단은 여기서 카운터가, 자, 이 상태에서 마이크가 이게 넘어졌어요. 오케이. 자, 됐습니다. 자, 들어갈 때 여자 앞에서, 레이디, 여성 앞에서, 자, 왼손으로, 자, 우비켜 돌려주기를 해서요. 이렇게 손을 엎어 잡습니다. 엎어 잡은 상태에서 여자가 왼발이 나오는 타임에 reverse turn을 두 번을 돌려주면서 시작을 합니다. 자, 두 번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할 때 돌아가는 걸 남자가 여자 팔쪽을 잡아서 서로 마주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카트가 이루어지는데 오른발을 여자는 놓고 왼발로 그냥 갈까 말까 궁자, 갈까 말까 궁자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인트로에는 자, one 카트, two 카트, three 카트, four 카트 그 네 번 카트를 치고 다시 natural turn을 여자를 자, 두 바퀴 돌리는 겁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번에는 여자 레이디가 카메라 정면을 보고 있죠. 정면. 자, 여기서 다시 자, 180도로 one 카트, two 카트. 자, one 카트, two 카트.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남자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여자를 reverse turn으로 돌릴 거예요. 한 번 더 시작. 자, 다섯, 여섯, 하나, 둘. 아까랑 이제 처음이랑 똑같죠? 마주보기. 그래서 마지막으로 one 카트, two 카트. 자, one 카트, 자, two 카트 만들어주고 여자를 natural turn 두 바퀴 돌립니다. 이렇게 두 바퀴 돌려서 정면에 쓴다거나 뭐 좌비켜 해서 그 다음 figure로 이루어지면 되겠습니다.
네.
자, one 카트, two 카트. 자, 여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 남자는 뭐 사이드 crab walk으로 이렇게 개걸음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설원장님.
네, 네, 그렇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철저하게 이 스텝에 대해만큼은 커트기 때문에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우리 여러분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네.
그래서 여자가 왼발로 갈까 말까의 포지션 정말 잘해야 돼요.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인트로가 이렇게 들어가죠. 여자는 자, 처음 왼발 딛는 순간부터 reverse turn 두 바퀴입니다. 자, 한 번, 자, 두 번, 세 번째 돌아가는 거를 남자가 이렇게 잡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여자 오른발 체중이 놓은 상태에서 왼발로 여자는 이게 갈까 말까. 그래서 이 부분이 설 원장님이 이 다리 붙이는 게 좋아요? 여자 입장에서 벌어지는 게 좋아요?
붙이는 게 좋죠.
근데 왜 벌렸을까?
저 지금은 카메라로 우리 회원님들이 보시고 이 다리 모양이 이렇게 되는구나, 체중이 이렇게 변하는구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제가 이렇게 했고요.
네, 네, 네. 그렇지, 그렇죠. 맞아요. 네네네네. 네.
저는 이렇게 춤은 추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one 커트 들어갈 때만 여자가 왼발이 이렇게 다리가 어깨 넓이만큼 벌어진 다음에 다시 남자를 쳐다볼 때 two 커트 할 때 다리 이렇게 모으는 게 가지런히 모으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3, 4. 남자를 바라볼 땐 다리를 모으는 게 좋다. 그 다음에 또 잘 못하는 분들은 다리를 벌려도 어깨 넓이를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어깨 벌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나머지 이제 natural turn을 돌릴 때에도 마찬가지로 여자가 왼발부터 들어갈 때 회전입니다. 그래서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를 요번 때는 여자가 바깥쪽, 여자가 정면에 보죠. 카메라 정면으로. 그래서 반대로 남자를 보는 동시에 one 카트가 되는 거예요. 이때 다리 모으시면 되는 거고. 자, two 카트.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제 리버스로 돌려요. 왼쪽, 남자 기준 오른쪽, 여자는 자, 왼쪽 돌립니다. 두 바퀴, 한 바퀴 반이죠. 여기는 한 바퀴 반.
네.
한 바퀴 반. 다시 한번 카트를 한 번 돌리고 두 번 카트를 해요. 갈까 말까 이렇게 여자는 다시 여러분들 이렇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렇게 하고요. 이 손은 여자한테 손바닥으로 돌리는 척 하다가 이 팔뚝을 잡아요. 팔뚝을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남자 앞에 섰을 때는 이렇게 고리를 걸어줘요. 여자가 손을 이렇게 받게끔, 힘을 좀 받게끔 남자한테 더 이상 돌지 못하게. 자, 요 부분 한번 다시 한번 할까요? One 카트. 자, one 카트. 자, two 카트. 그쵸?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제일 중요해요. 머리 위로 들어갈 때는 손바닥으로 들어서 팔뚝으로 멈춰라고 살짝 잼잼이라듯이 잡아주고요. 자, 남자 여자가 마주 볼 때는 이렇게 손가락 거리를 이렇게 걸어줘요. 이렇게 걸어주세요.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걸어요, 여자가. 이렇게. 남자는 이렇게 손등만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걸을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이제 마무리를 할 때는요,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손바닥으로 이렇게 두 바퀴 반 돌려서 90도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자, 여기서 한번 카메라를 정면을 보고 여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three, 카트, four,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one, 카트, two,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저는 이게 여자 돌리면서 저렇게 건너와서 우비켜를 해줬는데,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해서 그 다음 피겨를 해 나가면 되죠. <laughs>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상급 바리에이션으로 8번 동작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뭐 또 매번 말씀드리지만 심야 깊게 말씀을 드리려면 힘들어요. 어려워요. 디테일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그림 모양 스케치만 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금방 이렇게 돌아가는 맥락이구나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8번은 철저하게 여러분들 커트입니다. 커트. 커트. 자, 여기 이제 보세요. 자, 요런 게 응용 동작도 있죠. 그래서 1 커트, 2 커트. 지금 커트를 할 때 여자 남자나 여자가 왼발로 갈까 말까의 개념으로 커트를 친다. 여러분들 이제 카메라 앞에서 섰을 때도 여기서도 자, 1 커트, 2 커트, 3 커트, 4. 자, 요게 이제 저희들 이제 회원들한테 이제 자주 가르쳐주는 커트의 기본 이제 동작인데, 이 동작은 이제 손을 이제 8번 동작은 여기서부터 자, 리버스로 돌리는 동작이 더 돌려서 여자를 가로막아서 한 번, 두 번 하고 돌아가는 걸 팔뚝을 잡아서 다시 이렇게 해서 내추럴로 이렇게 돌려서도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른쪽 리버스로 한 번 더 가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짜봤는데요. 충분하게 8번은 어렵지만, 타이밍적으로 어렵지만 조금만 연습하면 금방 뭐라 그럴까, 할 수 있지 않을까. 남자 가족을 자신 있게. 오케이. 그래서 오늘 8번은 여기까지 저희들이 구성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 한번 보시고 많이 연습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들은 다음 시간 또 7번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